안녕하세요. 와장창티비 간헐적 지식인 남자 조영창입니다. 오늘은 성주 칠곡 고령 선거구에 나왔습니다. 자유한국당 예비후보시죠. 김항곤 후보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예. 뭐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뭐 성주군수도 하셨기 때문에 오래 하셨기 때문에 잘 압니다만은 그래도 후보 본인 입장에서 간략하게 자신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예.
저는 경북 성주 산입니다.
예.
성주에서 태어나서 국민학교 4학년 때 아버님이 이제 교편 생활을 하셔가지고 아버님을 따라 대구로 나갔습니다.
예.
대구로 나가서 대학을 졸업하고 군대를 갔다 와서 제가 경제학을 전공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현대종합상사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한 3년 생활을 하다가 집에 선친께서 이제 공직으로 좀 길을 바꿔야 되지 않느냐 해서 이제 경찰 간부 후보생 시험을 또 쳤습니다. 그래서 경찰에 한 26년간 또 마지막 총경 서장으로 여러 지역을 다니다가 고향에 마지막에 와서 이제 명예퇴직을 하고 성주 군수로 이제 출마를 하게 되어서 성주 군수를 재선하고 이제 후배들에게 물려주고 나왔습니다.
예.
예, 예.
그 성주 군수 하실 때 참 힘든 일 겪으셨죠? 사드 때문에.
아, 그렇죠.
예.
뭐, 그거는, 돌이킬 수 없는 일입니다.
<laughs> 예.
너무 힘든 일입니다.
예.
예.
뭐 어떤 뭐 군수의 어떤 그 재량권 범위에 있는 부분도 아니고 해서 참 힘드실 거라 보는데, 그러면은 뭐 군수 마치시고 이게 또 국회의원을 하셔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어떤 뭐 출마의 변이 있다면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예. 군수를 제가 두 번 하고 이제 삼선은 경상북도에서 지방단체장이 삼선 불출마 선언은 저 혼자 했어요.
아, 그러세요?
예. 삼선은 제가 이제 후배들한테 물려주겠다고 깨끗하게 이제 재선을 하고 물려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우리 여기 이제 3개군 그때 이제 지역구가 4고당으로 되었어요.
예, 예.
전 이완영 국회의원이 이제 국회의원 직을 유지를 못하고 중도에 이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주변에서도 그렇고 또 저도 마지막 이제 고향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마 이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감히 이제 국회의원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뭐 김 후보가 한국당 후보가 돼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였습니까?
예. 예, 국회의원이 없는 지역에 제가 작년 1월 12일자로 이제 당협위원장이 공개 오디션을 통해서 제가 되었습니다.
아, 공개 오디션, 거치셨구나.
그리고 예. 중앙당에서 이제 정당 역사상 처음으로 당협위원장을 이제 공개 오디션을 통해서 뽑았습니다.
예.
거기서 제가 이제 9명 중에서 당선이 되어서 한 1년 넘게 당을 이제 추스려 왔습니다. 국회의원이 없는 지역에서 당협위원장을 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당 조직을 정비하고 또 무소속에 들어있는 사람들을 또 우리 자유한국당으로 끌어들이고 또 뭐 잘 아시겠지만 좌파 정권 우리 심판하기 위해서 광화문에 가서 집회를 여러 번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 13번이나 우리 지역 3개군 주민들하고 광화문에 올라가서 우리 자유한국당의 목소리를 내는데 또 일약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지난 1년간은 저한테는 굉장히 힘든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을 위해서 그만큼 본인은 막 최선을 나는 다 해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당에 기여한도 공로도 제일 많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또 막 후보자로 뭐 적합하지 않느냐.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껄끄러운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사실은 그 후보자 중에서도 지금 한국당 후보자 중에서도 연세가 제일 많으시고, 예, 나이도 제일 많으시고, 그런데 후배들한테 물려주시는 건 어떤다 이런 생각도 지금 안 드십니까?
네. 나이가, 예, 예.
<laughs>
아, 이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애초에 뜻을 같이 밝혔더라면은 저는 고향 후배들한테 물려줬을 겁니다.
예. 예.
저는 스타일이 뭐 후배들하고 뭐 다투고 싸움하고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하니까. 그런데 사실 제가 시작하고 10개월이나 지난 시점에 지금 주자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넌 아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면 뭐 같은 시기에 시작을 하면 제가 후배들한테 물려줬죠. 그래서 이 나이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데 나이는 이 사람이 젊다 하는 것은 육체가 젊다고 젊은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젊다 하면은 정신 세계가 젊어야 그것이 진정한 젊음이지 몸은 젊고 정신은 늙고 이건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아직 현장에서 뛰고 있는 그런 기분이니까 정신도 아직 젊다고 생각합니다. 예.
한 가지 질문 더 드리겠습니다. 사실 지금 그 예선을 거치더라도 지금 민주당 후보가 있단 말이죠.
예.
이 지역에는. 그죠? 민주당 후보가 칠곡 출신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지금 복합선거구인데다가 칠곡 출신인데신데 후보님은 사실 성주 출신이란 말이죠.
예. 그렇죠. 예.
인구가 상대적으로 적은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불리한 구도로 작용하지 않을까요?
예. 다들 또 그렇게 알고 있고 또 뭐 현실도 조금 그런 면이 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지금 이제 분위기가 우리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지금 실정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많이 그 정당에 대한 지지도도 많이 떨어졌다고 저는 생각하고, 아직 여기는 보수 지역이기 때문에 자유한국당 지지를 많이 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내다보고 있는데, 상대 민주당 후보가 전번 지방선거 때 군수로 출마를 해서 상당한 프로테지를 얻어갔습니다. 약 한 40% 정도 얻어가서 상대도가 굉장히 만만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당선되시면은 어떤 활동을 가장 먼저 중점적으로 하시겠습니까?
의정 활동은 이제 크게는 우리 자유한국당 그 틀에다 맞춰야 되겠죠. 예, 좌파 정권을 심판하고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확립시키는데 조그마한 힘이나마 미란이 되어야 되겠고, 또 저는 막 군수를 8년, 또 치안행정을 한 26년간 했기 때문에 늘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내가 보고 또 현장에서 듣고 현장에서 내가 해결하겠다 하는 그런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래서 만약 국회의원이 되면 의정활동은 현장을 중심으로 해서 정책 입안을 하고 또 주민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국회에 가서 전달하는 그러한 의원이 되고 싶습니다.
예, 그렇고 끝으로 칠곡 성주 고령 유권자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군수 출신이니까 아마 머슴으로서는 저는 자격이 있다고 보니까, 또 국회의원은 뭐 나라의 머슴이니까 저를 나라의 머슴으로 선택해 주신다면 이 3개군 지역의 가려운 데를 누구보다도 현장을 잘 알고 있으니까 가렵고 아픈 데를 잘 끌고 또 쓰다듬어서 국회의원으로서 또 이 지역의 문제를 앞장서서 해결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 주민들 여러분들 모시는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성주 칠곡 고령 한국당 예비후보 김항곤 후보 모시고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